자, 여러분들 구독자가 열여섯 명이 되었습니다. 와우. 오! 저번에 네 배죠? 지난번 일 탄에 네 배를 조질 수 있게 됐고요. 일단 감기 때문에 조금 늦게 하게 된 점 죄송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폭탄으로 내가 보내는 것도 인정되는 겁니다. 이 세 명을 내가 다 폭탄으로 보낸다면. 오케이! 하나 보냈어. 드디어, 드디어 첫 번째 킬. 이 킬! 나이스! 어우, 잠깐만. 나 지금 주도권을 완전히 내줬어. 아니! 아! 내가 판 다 깔아줬는데. 이 킬 했습니다, 그래도. 드디어. 해보자, 해보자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나 할 수 있을 거야. 그렇지, 못 들어오고 있고요. 살짝 내려올 때쯤에 지금 다시 가. 그렇지. 좋아, 좋아. 이거 혼자 할 수 있는 거였어. 이거 혼자 할 수 있는 거였어. 그렇지. 알아서, 알아서 가지고 살짝 지켜보다가 지금 다시. 오케이. 시간은 잘 맞췄네, 그래도. <laughs> 야, 그래도 나 많이 조지지 않았습니까? 이 정도면? 오, 한 놈 더 들어왔어. 야, 이 정도면 나쁘진 않은데? 저게 원래 전체 스물두 명 통과였으니까 그럼 여덟 명, 여덟 명은 내가 보낸 걸로 하죠. <laughs> 여덟 명 보낸 걸로 추가하겠습니다. 이러면은 이제 열 명입니다. 열 명. 야, 그래도 시소 어떻게든 했어, 진짜. <laughs> 어떻게든 했어, 내가 진짜 시소. 오케이, 여, 오케이, 열한 명. 열두 명. 열세 명. 잠깐만, 쟤 갔냐? 쟤 갔냐? 갔냐? 아, 저걸 버텨. 오. 아, 왜 나한테 그래, 너 계속. 오케이. 오케이, 일단, 일단 한 명 더 보냈어요. 아! 잠깐만! <laughs> 일단 한 명 더 보냈어. 한 명 더 보냈어. 오케이, 일단 한 명 더 보냈어. 열네 명. 오케이. 할 수 있을까? 나 지금 생명줄 하나 잡았거든요? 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을까?
하하, 나이스! <laughs> 이거 되네. 아, 나이스. 아, 쓰레기집 좋았습니다. 가자. 구석에. 그렇지. 저렇게 있다니까요. 저렇게 있다니까요. 아, 네, 쟤는 뭔가, 뭔가 건들면 안 될 것 같고. 만만해 보이는 놈 없냐? 만만해 보이는 놈. 이런 놈? 예를 들면 이런 놈? 끄아, 씨, 이런 놈! 끄! 이게, 이게 안 걸리냐? 아니면 이런 놈이라든지. 와, 잠깐만. 와, 씨, 뭐야. 휴이. 아씨, 아, 왜 이렇게 잘 버텨? 아씨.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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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살았어. 이걸 살았어. 미친. 그렇지! 이렇게 열여섯 명 보내기 성공했습니다. 아, 나이스. 이런 놈 그냥 한번 다 잡아, 잡아, 오케이. 둘. 이것만 넘어가면 돼. 아우. 우승을 못하네, 우승을. 아, 근데 저거 넘어가면 우승이었는데. 아이, 천천히 할걸. 까비. 자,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열여섯 명. 자, 구독자 열여섯 명 정말 감사합니다. 앞으로 백 명, 뭐 이백 명, 천 명, 만 명, 십만 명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때까지도 구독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나중에 제가 유명 좀 그래도 채널이 커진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한번. 나는 이 사람이 구독자 수만큼 인성질하기 이 탄 때부터 구독해서 봤다 이러면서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제가 또 <laughs> 기억해 드리겠습니다. 아무튼 여기까지.